지금 유니클로 가시면 이거 먼저 사세요. 이오에프더블유 유니클로 우선순위템 세 가지입니다. 네, 멀티포켓 백팩입니다. 요거는 이미 한번 포터맛 숄더백으로 재미를 봤었는데 비슷한 느낌으로 해서 백팩도 이제 출시 예정이더라고요. 이게 사이즈를 보면은 용량이 엄청나게 큰 거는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여러 개로 분리돼 있어가지고 뭐 짐 넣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 디자인도 무난무난하다 보니까 요 발매 가격이랑 여러 가지 종합해 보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으로 보이고요. 그 다음은 유니클로 U에서 가장 인기 많은 요 wide fit chino 팬츠인데요. 요번에 또 새롭게 추가된 공팔 dark gray 컬러까지 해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요런 게 완전히 검은색이나 완전히 그 회색인 것보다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요. 요번 가을 겨울에 되게 daily로 잘 입을 만한 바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유니클로 U 라인에서 선발매로 먼저 나오는 거 유틸리티 오버사이즈 셔츠고요. 요거는 앞에 소개해드렸던 wide fit chino 팬츠랑 마찬가지로 요 dark gray, 블랙, 브라운 해가지고 에프더블유 시즌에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들로 나왔고요. 조금 더 미니멀한 느낌으로 르메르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거는 칠월 말 판매 예정이에요.